안녕하세요. 굿모닝 에프디에이입니다. 본 컨텐츠는 간밤에 있었던 의약 바이오 뉴스를 매일 아침에 선별하여 제공합니다. 오늘 소개드릴 회사는 에보트, 유나이티드쎄라퓨틱스, 사노피, 신테틱바이오, 스프링웍스쎄라퓨틱스, 알티뮨, 엑셀러레톤파마, 아주엑스, 렐마다쎄라퓨틱스, 레반스쎄라퓨틱스, 비욘드스프링, 알부투스바이오, 아스텔라스, 바이오젠입니다. 일. 에프디에이는 에보트사의 에보트사의 코로나 자가 테스트를 긴급 사용 승인하였습니다. 이. 유나이티드 세라퓨틱스는 자사의 폐고혈압 치료제 타이바소가 에프디에이에서 허가받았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타이바소 흡입제는 기존의 폐동맥 고혈압 치료제로 이미 허가를 받은 약물입니다. 삼. 사노피사의 다발성 골수종 치료제 이사툭시맙이 디엠이에서 허가를 받았습니다. 사. 비욘드 스프링사의 화학 항암제에 의한 부작용을 예방하는 플리나블린의 신약 허가 서류를 미국과 중국 관계부처에 접수하였습니다. 오. 알부투스 바이오사는 엑스캠사 프로테로스사와 코로나 치료제 개발 협업딜을 맺었습니다. 육. 아스텔라스사의 요로 상피암 치료제가 유럽에서 허가를 받았습니다. 칠. 바이오젠사의 알츠하이머 치료제 아두카누맙을 반대하는 외부 자문위원회 삼 인이 저널의 논문을 발표하였습니다. 팔. 신테틱 바이오사의 마이크로 바이옴 기반 장내 염증 치료제 SYNE 공이공의 임상 일상을 위한 첫 환자 투여를 마쳤습니다. 구. 스프링웍스 세라퓨틱스사의 다발성 골수종 치료제가 후기 임상 일상을 위한 환자 투여를 시작합니다. 십. 알티뮨사의 탄저균 백신의 후기 임상 일상 결과 긍정적이지만 독소를 막는 항체 효과는 기존의 탄저균 백신보다 낮았습니다. 십일. 엑셀러레톤 파마사의 폐동맥 고혈압 치료제 임상 이상 결과 주요 평가 지표를 충족하며 육 분간 걸을 수 있는 거리의 증가와 안전성 확보를 보였습니다. 십이. 아주알엑스사의 낭포성 섬유증 치료제의 임상 이상 결과 일 차 평가 지표를 충족 실패하였습니다. 십삼. 렐마다 세라퓨틱스사의 우울증 치료제 알이엘 일공일칠의 이 차 임상 삼 상을 시작합니다. 십사. 레반스 세라퓨틱스사의 자궁경부염 치료제의 임상 삼 상 결과 최대 이십사 주 효과가 지속되며 발병 빈도를 반으로 줄일 수 있는 등 긍정 결과를 보였습니다. 오늘의 관심 뉴스입니다. 일. 바이오젠사의 알츠하이머 치료제 아두카누맙 허가에 부정의견을 또 낸 외부 자문위원회. 아두카누맙의 허가 발표 예정일은 이십일 년 유월 칠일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에프디에이의 중추신경 약물을 자문하는 위원회 중 삼 위는 미국 의료위원회 저널에 또다시 아두카누맙에 대한 허가 반대 의견을 논문으로 제출하였습니다. 이 약은 참으로 험난한 여정을 뚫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십구 년 삼월 바이오젠사는 아두카누맙의 임상 삼 상 인게이지 이멀스를 중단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독립적인 데이터 모니터 위원회에서도 이 임상시험이 주요 평가지표를 충족하지 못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임상 삼 상 시험 인포메드에서 알츠하이머 증상의 감소가 현저해지면서 일 차 평가 지표를 충족시키자 십구 년 시월 바이오젠사는 임상 결과에 힘입어 신약 허가 접수를 추진할 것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십구 년 십이월 학회에서 발표한 최종 데이터 분석 결과 회의적인 시각도 없지 않았지만 신약 허가를 하기에 충분해 보이는 결과를 발표해 회사는 신약 허가 서류 작업을 이십 년 이, 사분기에 계획하였고 우여곡절 끝에 이십 년 팔월 신약 허가 서류를 접수하였습니다. 하지만 FDA의 중추신경계 약물자문위원회에서는 임상 삼 상 이멀스의 결과가 치료제에 대한 증거가 있냐는 질문에 한 명만 긍정, 여덟 명이 부정 입장을 표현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외부 자문위원회는 다른 임상 프라임이 약효를 시험하게 설계되었냐는 질문에 영 긍정, 일곱 명 부정, 네 명 불분명이라고 대답하는 등 몇 번이고 아두카누맙의 반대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이번에 나온 논문에서 외부 자문위원회는 임상시험이 잘 디자인되어 있지 않았고 또한 약물의 부작용을 감시할 수 있는 의사의 능력에 의구심을 표출하며 현 시점에서는 아두카누맙의 허가를 뒷받침할 설득력이 있는 증거가 없다고 설명하였습니다. 또한 허가 서류를 접수하기 전에 바이오젠사와 FDA는 제출 가능한 자료에 대해 함께 분석하고 작업한 행위를 비난하면서 이는 FDA의 객관성을 훼손시키는 행위라고 비난하였습니다. 낯선 회사 이름과 용어들의 어려움이 크시겠지만 매일 아침 유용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굿모닝 에프디에이를 마칩니다.